손잡고 나가자 김밥 먹으러.
가사가 틀립니다. 탈락.
안녕하세요, 안곰TV 정은입니다. 이야, 어서와수조 만들기가 진짜 오랜만이죠. 저도 굉장히 지금 기분이 up돼 있는데 오늘은 마리모들을 위한 오락실 수조를 만들어 볼 겁니다. 짜잔! 엄청 화려하죠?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절대 터지지 않습니다. 요 풍선에 이 밑에를 이런 식으로 꺾어서 여기 자갈에다가 이렇게, 오! 이 하트 풍선도 여기에다가 호호! 엄청 화려해졌죠? 이제 여기 가운데에다가 돈을 환전할 수 있는 환전소를 만들어 줄 겁니다. 가볍게 책상을 하나 놓고 짜잔! 완전 귀엽죠? 제가 가지고 있던 양코마트 시리즈의 계산대들인데요. 순서대로, 오! 진짜 동전을 바꿀 수 있을 것 같이 생겼죠? 여기에 제가 가지고 있던 많은 코인들을 다 넣어줄 겁니다. 타다! 첫 번째 게임기입니다. 이 게임기는 제가 예전에 한번 공개했던 적이 있죠. 옆에 있는 발을 아래로 이렇게 내리면 돌아라! 아, 다시 돌아라! 아, 아, 또 실패야. 이, 이제 이렇게 되면 성공할 때까지. 아, 또 실패야. <laughs> 여러분, 도박 중독은 아, 진짜 다시 한 번만 해보자. 나와라, 에이스번! 이 에이스번 세 개가 이렇게 나오면은 잭팟이 터집니다. <laughs> 그러면은 이 구멍으로 코인이 우수수수수 또 쏟아져요. 아무튼 조금 진정을 하고, 여기 보시면은 여기 버튼이 세 개가 있는데 요것만 눌리는 버튼입니다. 그러면 아마 여기서 코인이 나오는 것 같은데 아직 제가 여기에다가 코인을 채워놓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코인이 나오지 않고 있어요. 바로 요 황금색 코인을 넣어주면 됩니다. 이 위에 구멍에다가 쏙, 쏙, 쏙 버튼을 꾹, 꾹 눌러주시면 <laughs> 이렇게 코인 하나를 내뱉습니다. 한 번 더 누르고 <laughs> 누르고. 이게 뭐야? 약간 침 뱉듯이. <laughs> 요 스티커를 붙여가지고 도박 머신을 좀 더 화려하게 꾸며줍시다. 알파벳 중에 알파가 이 머신에 눈이 돌아갈 것 같아요. 너무 귀엽죠? <laughs> 사행성 짙은 이 도박 머신은 여기에다가 제가 세워주겠습니다. 그 다음 게임기, 가위바위보 게임기입니다. 먼저 이 스티커를 좀 붙여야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것 같아요. 이 스티커를 여기에다가, 진짜 이제 가위바위보 게임 같죠? 여기에다가 붙여주시면 굉장히 리얼한 게임 머신이 됩니다. 응? 뭐라는 거야? <laughs> 주먹, 가위, 보 중에서 여기에 나오는 녀석이 이기면은 얘도 코인을 뱉어낸다고 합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얘도 도박기계인 거지. <laughs> 아니, 이게 애들용 게임기래요. 오락실이 아니라 도박장 같은데? 그 다음 우리에게 익숙한 악어 게임. 요거는 진짜 그냥 랜덤 게임이죠. 이게 이렇게 미니 버전으로도 나왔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<laughs> 첫 판에 걸리진 않겠지? 하나, 둘, 셋! 오, 안 걸렸어요. 하나, 둘, 셋! <laughs> 아, 안 걸렸어요. 아, 이번에 왠지 백 퍼센트 걸릴 것 같은데. 어, 어디로 할까요? 여기? 여기? 왠지 안 걸릴 것 같죠? 하나, 둘, 셋! 오, 오, 대박! 여러분, 이게 만약에 오징어 게임이었다고 생각해봐요. 셋! 오, 대박, 대박 사건. 지금 제가 네 번을 살아남았습니다. 어, 근데 제가 아까 눌렀던 이빨이 다시 튀어나온 것 같죠? 뭐야, 이거 불량품인가? 어? 불량품, 아, <laughs> 이거 은근 따갑네요. 아무튼 요 귀여운 이 이빨 악어. 오, 오, 오. 과연 우리 알파벳 중에 걸리는 마리몬 누구일까요? 에어하키. 여기 이제 부품이 몇 개 있는데 이 가운데 꽂아주시면 됩니다. 역시 여기에도 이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됩니다. 훨씬 더 예뻐졌죠? 이 에어하키 게임은 되게 간단합니다. 요거를 이용해가지고 공을 상대팀 골대에다가 넣으면은 승리하는 게임입니다. 이 골대를 요걸로 이렇게 지켜낼 수도 있습니다. 이 오락실의 한 가운데에다가 넣어줄게요. 마지막 게임기. 사실 이거는 게임기라기보다는 제가 갖고 있는 피규어로 조합을 한 건데요. 여기를 이렇게 팍 쳐가지고 힘을 비교하는 게임이 있잖아요. 어렴풋하게나마 흉내를 내보았습니다. 여기에다가 놓아둘게요. 이제 약간의 제품들을 가지고 디테일함을 줘봅시다. 의자도 설치를 해주고 이 두 머신은 코인이 나오는 머신이기 때문에 코인 바구니를 설치를 해줄 겁니다. 미리 조금 넣어줄게요. 도박하는 토끼, 악어를 보고 놀란 개구리까지. 악어는 입을 좀 벌리고 있어야겠죠? 쩌쩌쩌. 이렇게 하면 오락실 수조 완성입니다. 그런데 여기까지만 만들면 제가 아니죠. 이 오락실에서 딴 코인들을 가지고 물건을 살 수 있게끔 해줄 겁니다. 오락실 전용 편의점입니다. 제가 마침 편의점을 총 세 개 시리즈를 갖고 있기 때문에 오락실에서 딴 돈으로 음식을 구매할 수 있는 편의점을 만들어 줄 겁니다. 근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편의점 세트가 물건이 진짜 많아요. 제가 이렇게 미리 다 세팅을 해왔습니다. 진열장을 쪼로록 세워주시면 됩니다. 짜잔! 저의 첫 번째 편의점 스낵이었죠. 닭튀김하고 찐빵. 저의 두 번째 스낵 핫도그랑 핫바. 짜잔! 여름용 편의점은 여기 이름도 바뀝니다. 양코 도넛이라고 여름철에만 판매하는 도넛인가 봐요. 예쁘죠? 그 다음 양코 주먹밥 시리즈. 얘만 얼굴이 그려져 있지 않아요. 심지어 얘는 양념까지 잘 발라져 있는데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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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래도 오락실이다 보니까 요렇게 마리오 블럭을 넣어주신 다음에 시리즈 순서대로 주먹밥을 올려줍니다. 편의점 도시락, 달걀말이하고 떡갈비 같은 거, 비빔밥이 들어있고 연어구이랑 맨밥. 저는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이, 이거는 너무 뭔가 좀 그래.
<laughs> 이 편의점 도시락도 시리즈 순서대로 넣어주겠습니다. 그리고 뚜껑을 열면 맛있는 딸기바랑 메론소다 맛인가? 그럴 거예요. 그리고 양코 젤리까지 여기에다가 마지막으로 양코 냉장고 여기를 이렇게 열면 이 양코마트 시리즈의 음료수들이, 얘네 둘은 생수예요. 이번에 여름용으로 나온 사이다, 굉장히 청량감이 넘치는 제품이죠. 녹차, 이 양코 냉장고에다가 음료수를 차례대로 넣어주겠습니다. 여기 옆에다가 양코마트 봉투들입니다. 반을 접고 또 접어서 이 통에다가 쏙, 여기 한 켠에다가 이렇게 하면 마리모를 위한 오락실 수조 완성입니다.